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송민욱 학생이 녹화를 도와주고 있어서 아마 민욱이 목소리도 등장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밀도입니다. 학교에서 배운 거 혹시 기억나세요? 밀도가 무슨 뜻인가요? 단위 부피당 단위 부피에 해당하는 질량이죠? 단위 부피에 해당하는 질량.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단위 부피라는 거는 정해진 부피, 예를 들어서 1 세제곱 센티미터가 단위 부피라면 여러 크기의 물질이 있다고 할 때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 크기의 물질이 있다고 할 때 일단은 부피를 통일시켜 놓고 이 부피에 해당하는 질량을 비교했을 때 질량이 크면 밀도가 높은 거고요. 질량이 작으면 밀도가 낮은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 오늘 두 가지의 물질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나오나요?
네.
예. 하나는 작은 거고 하나는 큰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같은 물질이거든요. 같은 물질이라면 밀도가 같을까요? 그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민욱 학생 여기 같이 찍어주세요. 지금 선생님이 전자저울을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찍을 수 있나요? 다 나와요? 지금 숫자까지?
아, 숫자까지 안.
숫자 안 나오죠? 그러면 일로 따라오셔서 찍어주세요. 지금 이 물질을 전자저울 0에다 맞춰놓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물질의 질량은 2.7이네요. 선생님이 칠판에 적어보겠습니다. 작은 물질은 2.7이고요. 질량이. 그 다음에 큰 물질의 질량을 한번 재어볼게요. 0에다 맞춰놓고 큰 물질의 질량을 재어보면 얘는 21.3입니다. 21.3. 자, 그런데 지금 질량이 다른데요. 부피도 달라요. 그래서 부피를 계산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계산하기 쉽게 이 물질은 가로, 세로 높이가 모두 1인 정육면체예요. 그러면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잖아요. 그래서 1 곱하기 1 하면은 부피는 잠깐만요. 여기가 질량이 되겠고 여기가 작은 물질, 여기가 큰 물질이라고 했을 때 부피를 적어본다면 작은 물질은 1 곱하기 1 곱하기 1이라서 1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고요. 얘는 이제 그람이 되겠죠. 큰 물질은요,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육면체예요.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은 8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지금 부피가 다르기 때문에 질량이 둘 다 다르니까 어느 것이 더 밀도가 크고 작은지 비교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일단 부피를 통일시킨 다음에 질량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부피분의 질량이라는 그 공식에 대입을 해야 됩니다. 부피에 해당하는 질량. 그래서 작은 거는 부피분의 질량이 1분의 2.7이에요. 이제 요거를 밀도라고 하고 써보면 요거는 2.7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큰 거는 부피 8분의 질량이 21.3이기 때문에 요거를 계산하면 선생님이 핸드폰 저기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계산해 보겠습니다. 21.8 나누기 8 이렇게 하면은 몇 번 들어가죠? 두 번 들어가죠? 16. 그러면은 5.3이 되고 얼마 됩니까? 소수점 찍고 8, 7에 50, 8, 6에 48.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되죠? 5가 남고 다시 8, 7에 50, 8, 6에 48 이렇게 되나요? 그럼 2가 되고 이렇게 되면 2.66이거든요. 사실 이 부피가 가로 세로 높이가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세한 오차를 제외한다면 2.66이라는 수치는 거의 약 2.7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다른 두 물질의 밀도가 같은 걸로 보아 이 물질을 같은 물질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밀도는 물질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밀도를 물질의 특성이라고 해요. 자, 액체 같은 경우는 밀도를 어떻게 측정할까요? 선생님이 오렌지 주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주스를 너무 세게 담아놔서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네. 오렌지 주스가 있는데요. 종이컵에 담겨있는 이 오렌지 주스의 밀도는 어떻게 될까요? 자, 밀도를 구하려면 뭐하고 뭐를 알아야 되죠? 송민욱 학생 대답해보세요.
질량과 부피.
네, 질량과 부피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질량은 금방 저울에 달면 되는데 부피는 어떻게 측정하면 될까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laughs>
잘 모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요거 뭔지 아시나요? 이게 뭔가요? 대답해 보시죠. 송민욱 학생 크게 대답해 주세요. 민욱이 학생이 웃느라 대답을 못해요. 그럼 선생님이 대신 대답해 볼게요. 얘 이름은 눈금 실린더입니다. 눈금 실린더는 부피를 측정하는 도구이거든요. 선생님이 여기에 오렌지 주스를 우리 계산하기 편하라고 10ml 정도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맞출 때는 이렇게 눈금 실린더에 물질이 담겨있는 것에 눈높이를 맞춰서 지금 거품이 일어가지고 조금 어려운데요. 10mm 조금 넘어요. 이제 10mm 맞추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아유, 이번엔 좀 모자랄 것 같아요. 스포이트가 있으면 조금 더 편할 텐데 없으니까. 자, 이렇게 수평이 되게 눈높이를 맞춰서 보면 지금 약간 못 미쳐요. 그래서 선생님이 최대한 정확하게 하기 위해 조금만 더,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요. 한 두 방울. 예. 이제 어느 정도 맞은 것 같습니다. 가장자리는 약간 올라오더라도 그 가운데 부분, 평평한 부분이 이 10mm 높이에 맞으면은 10mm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여기다 재면 되는데 선생님이 한 가지 실수를 했네요. 자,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얼마가 나왔냐면 107.5가 나왔습니다. 107.5. 지금 오렌지 주스의 밀도를 측정하려고 하는데 오렌지 주스의 질량이 부피는 10ml고요. 그 다음에 질량이 지금 얼마가 나왔냐면 107.5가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죠. 뭐가 문제일까요? 송민욱 학생 한번 대답해보세요. 지금 오렌지 주스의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 선생님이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뭐가 문제일까요? 민욱이 학생이 <laughs> 갑자기 물어봐서 당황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오렌지 주스 질량 측정한다 해놓고 지금 두 가지를 다 올린 셈이잖아요. 뭐하고 뭐를 올렸나요? 오렌지 주스와 눈금 실린더를 같이 올렸죠. 이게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오렌지 주스를 따르기 전에 먼저 눈금 실린더의 질량부터 쟀어야 되는데 지금 실수를 한 거죠. 어쨌든 107.5라는 숫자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여기다 오렌지 주스를 다 덜고 여기 있는 오렌지 주스를 탈탈 털어야 됩니다. 완전히 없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조금이라도 남아있겠지만 선생님이 순서를 조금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다 털고 그 다음에 이제 눈금 실린더만의 질량을 측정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98.2g이 나옵니다. 그러면 오렌지 주스의 질량을 측정을 하려면 여기서 90 얼마였죠? 8.2, 98.2g 얘를 뺀 다음에 얘는 눈금 실린더의 질량이죠. 사실은 여기서 여기를 빼면 오렌지 주스만의 질량이 나올 텐데 계산하면은 3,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죠? 9, 그 다음에 네, 9.3인가요? 예, 9.3. 그리고 부피는 얼마죠? 10. 단위는 그램이고요. 따라서 오렌지 주스의 밀도는 어떻게 될까요? 밀도는 단위 부피에 해당하는 질량이고 단위 부피라는 것은 1을 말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10에 해당하는 질량이 9.3이라면 밀도는 1에 해당하는 질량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송민욱 학생 대답해보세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예, 대답을 안 하고 있습니다. 1일 때, 10일 때 9.3이라면 1일 때 얼마냐 알고 싶으면 부피분의 질량을 하면 됩니다.
이 공식은 꼭 알아두세요. 예, 의미가 생각이 안 나면 10일 때 9.3이라면 1일 때 얼마일까? 이렇게 생각해서 비례식으로 풀어도 됩니다. 그러면 9.3을 10으로 나누면 되죠. 여러분이 요 계산은 많이 틀려요, 은근히. 자, 10이 9에 안 들어가죠? 그래서 0.93. 답은 밀도는 이렇게 해보면 0.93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단위는 어떻게 될까요? 부피의 단위는 아까 밀리리터였고 질량의 단위는 그람이었으니까 밀리리터 분의 그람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단위로 쓸 때는 얘를 약간 기울여서 그람 per 밀리리터 이렇게 쓰면은 밀도의 단위가 됩니다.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예. 오늘 우리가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 밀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밀도는 물질마다 달라요. 그래서 밀도는 물질의 특성이 됩니다. 이거 말고도 다양한 내용이 많은데 나머지는 여러분이 교과서 보고 문제도 풀면서 잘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